안녕하세요. beadscity입니다. 이번에는 편의점을 만들어 봤어요. 다양한 편의점 중에 알록달록 색이 있는 세븐일레븐으로 만들었는데요. 편의점 건물이 단층이라 외부는 꾸밀 게 많이 없지만 내부에는 편의점답게 다양한 진열대를 만들어 주었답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비즈를 놓아봅시다. 이번에는 굉장히 다양한 색들의 비즈를 사용했는데요. 건물 자체에 쓰이는 색은 6, 7가지로 색 종류는 많지 않고요. 진열장 속에 상품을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색이 필요했던 거랍니다. 조립을 해봅시다. 1번 조각의 바닥판에 2번, 3번 조각을 여기로 각각 끼우고 4번 조각은 여기로 끼우고 5번 조각을 여기 위로 조립해서 계산대를 만들어줍니다. 6번, 7번 조각을 바닥에 각각 끼워주세요. 8번, 9번 조각은 각각 세워서 끼워주고 10번 조각을 맨 아래쪽에 끼우고 11번 조각은 그 위로 끼우고 12번 조각은 그 위로 끼워 진열장을 만들어줍니다. 이쪽 방향에서 15번 조각은 아래로 끼워주고 14번 조각은 중간에 끼우고 13번 조각은 맨 위로 끼워주면 진열장이 하나 완성됩니다. 이 위치에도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진열장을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16번, 17번 조각도 여기로 나란히 끼워주세요. 이곳에 또 다른 진열장을 만들 거예요. 18번 조각은 가장자리, 19번 조각은 가운데, 20번 조각도 가장자리로 조립해서 진열장 기둥을 만들어주고 21번 조각은 맨 아래로 끼우고 22번 조각은 그 위에 단으로 끼우고 23번 조각은 또 그 위에 단으로, 24번 조각은 맨 위에 단으로 조립해줍니다. 25번 조각은 진열장의 앞쪽으로 끼워 진열장 모양을 마무리해주고요. 진열장 뒤쪽에서 상품들을 넣어줍니다.
반대쪽 벽면에도 진열장을 만들어 줄게요. 32번 조각을 여기 바닥에 끼워주고 33번, 34번 조각으로 진열장 기둥을 만들어줍니다. 이쪽 기둥이 자꾸 쓰러지네요. 이럴 땐 얼른 선반을 달아서 기둥을 고정해주면 됩니다. 위로 한 칸씩 올라가며 선반을 하나씩 만들어주세요. 39번 조각을 여기로 끼워주고요. 아래쪽부터 상품을 채워 넣어서 진열장을 마무리해줍니다. 이쪽 진열장들이 휘어져 있기는 하지만 나중에 벽을 세우고 천장을 조립하면 똑바로 고정될 거예요. 이제 천장을 만들어 볼게요. 44번부터 49번까지의 조각을 43번 조각의 구멍에 각각 끼워줍니다. 여기에다가 50번부터 52번까지의 조각은 색깔에 맞춰 조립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천장을 먼저 끼워주세요. 53번 벽면 조각에 54번, 55번 조각을 각각 끼워주고 그 위로 56번 조각을 조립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벽면은 오른쪽으로 조립해주고 57번 조각으로 반대쪽 벽면도 만들어줍니다. 58번 조각은 창문이니 다른 건물들처럼 OHP 필름으로 유리문을 달아준 뒤 건물의 앞쪽으로 조립해줍니다. 59번 조각은 앞쪽 여기 부분에 끼워주고 60번 조각으로 지붕을 만들어줍니다. 61번 조각으로 건물 뒷부분도 마무리해주고요. 이제 주황, 초록, 빨강으로 세븐일레븐의 간판 특징을 만들어줄 거예요. 62번, 63번 조각은 건물 오른편으로 조립하고 64번, 65번 조각은 건물 왼편으로 조립하고 66번부터 69번까지의 조각은 건물 앞편으로 조립해줍니다. 가운데 빈 곳에 7-eleven 간판까지 달아주면 주황, 초록, 빨강이 포인트인 편의점이 완성되었어요. 그동안 만든 건물은 의자와 테이블이 주로 있는 건물이었는데 이번에는 진열장이 있는 건물을 만들어 보니 색다른 걸 만든 기분이네요. 이제 이 거리에 편의점도 생겼네요. 그나저나 요즘은 건물이 회색으로 어두운 게 유행인가요? 흰색 계열 건물이 많이 없네요. 다음엔 좀 다른 색의 건물을 만들어 볼까 봐요. 오늘 만든 편의점 무료 도안은 설명란에 링크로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